십구 세기 말 세상은 거의 모든 것이 설명될 수 있다는 과학적 낙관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거대한 증기기관차가 대륙을 가로지르고 도시의 밤은 눈부신 전구빛으로 밝게 빛나던 시대였죠. 물리학의 세계는 특히나 평온하고 안정적이었습니다. 아이작 뉴턴이 정립한 고전 역학은 행성의 움직임부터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현상까지 완벽하게 예측했고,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이 완성한 전자기학은 빛과 전기, 자기를 하나의 아름다운 방정식으로 통합해냈습니다. 마치 인간 지성이 자연의 모든 비밀을 거의 다 풀어낸 듯 보였어요. 당시 많은 과학자들은 이제 물리학에 남은 일은 이미 알려진 법칙들을 조금 더 정밀하게 다듬는 것뿐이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지식의 대성당, 그 견고한 벽 한구석에 누구도 예상치 못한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뜨겁게 달궈진 물체가 내뿜는 빛의 색깔에 관한 아주 사소해 보이는 문제에서 시작되었죠. 이 미스터리는 당시 가장 뛰어난 지성들조차 해결하지 못한 채 물리학의 근간을 뒤흔드는 거대한 폭풍의 눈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자외선 파탄이라는 이름의 심연이 그 입을 벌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의 중심에는 흑체 복사라는 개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흑체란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빛을 완벽하게 흡수하는 이상적인 물체를 말하는데, 실제로 그런 물체는 없지만 속이 텅 빈 상자에 작은 구멍을 뚫으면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상자를 뜨겁게 달구면 구멍을 통해 다양한 파장의 빛이 새어 나오게 되죠. 십구 세기 후반의 물리학자들은 이 빛의 스펙트럼, 즉 온도에 따라 어떤 색깔의 빛이 얼마나 강하게 나오는지를 측정하는 실험에 몰두했습니다. 실험 장치는 정교했습니다. 단열 처리된 검은 상자를 거대한 화로 위에서 서서히 가열하면 상자 안의 온도는 정밀한 온도계로 측정됩니다. 상자에 뚫린 아주 작은 구멍으로 새어나온 빛은 프리즘을 통과하며 무지개처럼 다채로운 색으로 분리되고 각 색깔의 빛이 가진 에너지의 세기는 민감한 검출기로 기록되었죠. 온도가 낮을 때는 붉은 빛이 강하게 나타나다가 온도가 점점 올라갈수록 주황색, 노란색을 거쳐 마침내 백색광에 가까운 빛을 내뿜었습니다. 실험 데이터는 언제나 일관되고 아름다운 종 모양의 곡선을 그렸습니다. 문제는 이 곡선을 기존의 물리학, 즉 고전 물리학의 법칙으로 설명하려는 시도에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물리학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인 맥스웰의 전자기학과 통계역학을 이용해 흑체 복사 현상을 설명하려 했습니다.
저명한 과학자였던 레일리와 진스는 이 문제에 도전하여 하나의 공식을 만들어냈죠. 그들의 계산에 따르면 붉은 빛처럼 파장이 긴 영역에서는 실험 결과와 이론적 예측이 제법 잘 들어맞았습니다. 과학계는 잠시 안도하는 듯 보였어요. 하지만 파장이 짧은 쪽, 즉 보라색을 넘어 자외선 영역으로 갈수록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이론이 예측하는 에너지의 양이 실험 결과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말 그대로 무한대로 치솟아버리는 끔찍한 결과가 나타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자외선 파탄이라 불리는 현상입니다. 만약 이 이론이 맞다면 우리가 켜는 평범한 백열전구조차도 엄청난 양의 자외선과 엑스선을 뿜어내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고전 물리학의 완벽한 논리체계가 아주 단순한 실험 결과 앞에서 산산조각이 나버린 순간이었습니다. 마치 잘 닦인 고속도로를 달리던 자동차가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거대한 절벽 앞에서 멈춰선 것과 같은 충격과 혼란이 과학계를 휩쓸었습니다. 이 절망적인 문제 앞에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막스 플랑크. 그는 혁명가와는 거리가 아주 먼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뉴턴과 맥스웰, 그리고 볼츠만과 같은 선배 과학자들을 깊이 존경하며 그들이 쌓아올린 고전 물리학의 체계를 굳게 믿었던 보수적인 학자였죠. 그는 누구보다도 기존 물리학의 질서와 안정을 사랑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자외선 파탄은 자신이 사랑하는 학문의 완벽함에 오점을 남기는 반드시 해결해야만 하는 골칫거리였습니다. 그의 목표는 새로운 이론을 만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든 기존의 법칙들을 잘 조합하고 수정해서 이 모순을 해결하고 고전 물리학의 명성을 지켜내는 것이었죠. 그는 이 문제 하나에 수년간 매달렸습니다. 베를린 훔볼트 대학의 그의 연구실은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칠판에는 복잡한 적분 기호와 미분 방정식들이 끝없이 쓰였다 지워지기를 반복했고, 책상 위에는 계산으로 가득 찬 종이들이 산더미처럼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시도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시도하면 할수록 고전 물리학의 틀 안에서는 결코 이 문제를 풀 수 없다는 절망감만 깊어질 뿐이었죠. 몇 년에 걸친 고뇌 끝에 플랑크는 마침내 일종의 항복 선언과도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스스로도 믿기 힘든 가정을 하나 도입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너지가 물 흐르듯 연속적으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동전을 하나씩 던지듯 덩어리진 최소 단위로만 전달된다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는 이 에너지 덩어리에 양자, 퀀텀, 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양자의 에너지는 빛의 진동수에 H라는 아주 작은 상수를 곱한 값과 같다는 수식을 만들었죠. 플랑크 자신도 이 가설을 그저 계산의 편의를 위한 수학적 트릭, 일종의 임시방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더 깊이 연구하면 이 불연속적인 개념을 없애고 다시 연속적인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었거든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기묘한 가정을 적용하자마자 이론의 곡선은 실제 실험 데이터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무한대로 치솟던 자외선 파탄의 절벽이 마법처럼 사라지고 아름다운 종 모양의 곡선이 눈앞에 그려진 겁니다. 플랑크의 양자가설은 발표 이후 몇 년간 학계의 차가운 무관심 속에 거의 잊힐 뻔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기이하고 부자연스러운 아이디어였기 때문입니다. 수백 년간 이어져온 자연은 비약을 하지 않는다는 믿음의 정면으로 반하는 주장이었거든요. 플랑크 자신도 자신의 아이디어를 어떻게든 고전 물리학의 틀 안으로 다시 편입시키려 애썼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 혁명적인 씨앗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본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스위스 베른의 특허청에서 심사관으로 일하던 무명의 청년, 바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었죠. 그는 플랑크의 논문을 읽고 깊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아인슈타인은 플랑크의 양자 개념이 단순히 에너지가 전달되는 방식에 대한 수학적 트릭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빛 자체가 바로 그 양자라는 에너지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다는 대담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광양자 가설을 이용해 그는 당시 또 다른 미스터리였던 광전 효과를 완벽하게 설명해냈습니다. 플랑크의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양자혁명은 단순히 학문적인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십 세기 기술 문명의 지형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당연하게 사용하는 거의 모든 첨단 기술의 심장부에는 바로 이 양자역학이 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안에 들어있는 반도체 칩이 대표적입니다. 반도체는 양자역학을 통해 전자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제어함으로써 작동하는 장치입니다. 양자역학이 없었다면 실리콘밸리도 정보화 시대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겁니다. 병원에서 우리의 몸속을 들여다보는 MRI 장치 역시 원자핵의 양자적 특성을 이용하는 기술이죠. 외과 의사들이 정교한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레이저빔 또한 원자가 특정 에너지 상태 사이를 오갈 때 빛을 방출하는 양자 현상을 응용한 결과물입니다.
심지어 슈퍼마켓 계산대의 바코드 스캐너부터 디비디 플레이어에 이르기까지 양자역학의 원리는 우리 일상 곳곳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플랑크가 칠판에 적었던 그 작은 상수가 인류의 삶을 이토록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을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심지어 플랑크 자신조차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결국 막스 플랑크는 자신이 평생을 바쳐 지키고자 했던 고전 물리학의 세계에 스스로 종말을 고하고 전혀 새로운 양자시대의 문을 연 역설적인 인물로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임시방편이 단순한 수학적 기법이 아니라 우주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작동 원리를 드러내는 위대한 진리였음을 평생에 걸쳐 천천히 받아들여야만 했죠. 한 보수적인 과학자가 기존 질서를 지키려던 집요한 노력이 오히려 인류의 지식 지평을 영원히 바꿔놓는 가장 혁명적인 발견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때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에 대한 집요한 탐구와 상식을 거스르는 작은 가설 하나가 인류의 운명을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는 기존의 패러다임에 안주하지 않고 설명되지 않는 현상에 과감히 맞서는 용기의 가치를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수많은 기술적 혜택과 문명의 이기 뒤에는 이처럼 백여 년 전 한 완고한 학자의 깊은 고뇌와 우연에 가까운 발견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알아보고 더욱 발전시킨 아인슈타인과 보어와 같은 수많은 천재들의 노력이 함께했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 너머에는 이처럼 세상을 바꾼 지식의 힘이 존재합니다. 플랑크가 양자역학의 문을 열었다면 이 문을 통과하여 완전히 새로운 우주의 지도를 그린 또 다른 천재들의 이야기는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깊고 놀라운 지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